순우 여기 눈 밟아보자 같이.
아니야.
아니야? 옛날에 엄마랑 가다가 넘어졌어? 무서워? 아니, 아빠랑 같이 한번 밟아보자.
아니야.
아니, 아빠 손잡고 가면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눈 쪽으로 가보자.
아니야.
눈 쪽으로 가면 싫어? 알았어, 그럼 길로 가자. 응, 길로 걸어. 응. 어, 길로 걸어. 응. 눈 밟아봐.
아니야.
응?
아니야.
응, 길로만 갈 거야? 응. 어? 순우야, 그 오리? 오리 꽥꽥. 순우도 만져봐, 오리 꽥꽥. 응? 괜찮아, 만져도 돼. 오리 꽥꽥 만져봐, 이렇게. 오리 꽥꽥. 어, 만져봤어. 응, 오리. 응, 그 눈이야, 눈. 응? 눈으로 만든 오리지? 응. <laughs> 거야? 오리, 오리 안녕 해줘. 오리 안녕 하고 올라가자. 어, 오리 안녕. 응? 집으로 들어가자. 순우야, 우리 집은 몇 층이야?
3층이야.
3층이야? 응. 식탁이야?
이건
꽃.
이건 한, 이건 다.
다, 동물들은 따로 분류하는 거야, 순우가?
돼지.
돼지.
이건 다. 이건
콩.
이건 한, 이건
화가. 꽃.
엄마 하는 대로 하라고.
식탁. 귀.
어디 식탁?
어, 식탁 똑같은 거야.
식탁.
TV.
할머니 반에 집이다.
의자, 맞아.
앉는 의자래. 할머니 앉는 의사.
앉는 의자였어.
의사.
순우 아프면 의사한테 가지.
응, 의사.
할머니 거야.
다 할머니 거야.
다 할머니 거야?
그 뒤에 떨어져.
착착 넘기면서 하는 거지? 응? 한번 해봐.
아빠 다시 아빠.
아빠 다시 한번 해. 어, 순우도 한번 아빠한테 보여줘봐. 어떻게 하는 거야?
그치?
지! 또 넘기고.
지도 한다고.
아가.
갖다 끼워 였는 거 봐.
<laughs> 아가. 또 다음 뭐야?
아니야.
자. 순우가 잘 잡고 먹어.
바나나 맛있어? 껍질 다 까서 먹으려고?
응.
응, 그래, 껍질 다 까. 껍질 다 벗기고 먹어도 돼. 어, 껍질 다 벗기고. 밑에 건 아빠도 해줄게. 응, 먹어.